바울 사도께서는 나 바울은 복음의 일꾼이 되었다고 말씀합니다. 사도께서 내가 복음의 일꾼이 된 것처럼 너희도 복음의 일꾼이 되라고 말씀합니다. 복음의 일꾼이 되려면은 사도는 복음의 소망에서 흔들리지 않는 사람이 되어야 한다고 말씀합니다. 그러면 복음의 소망이 무엇이겠습니까? 오늘 우리가 부른 찬송가에 보면 이 몸의 소망 무엔가 우리 주 예수뿐이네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근데 그 말이 맞아요. 복음의 소망은 예수입니다. 예수님이 나의 소망이요 여러분들의 소망이요 복음의 소망이 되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럼 우리에게 복음의 소망 되시는 예수께서 우리에게 어떤 소망을 주시겠습니까? 첫 번째 우리가 생각할 것은 구원의 소망입니다. 전전주에 제가 말씀드렸었던 건데요. 너희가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 구원을 받는다고 말씀하잖아요. 이게 우리에게 구원의 소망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우리 행위로 말미암지 않고 그 은혜, 하나님의 아들이 십자가에서 대속하신 그 은혜에 의하여 그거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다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 우리가 구원을 받았다고 말씀하는데 어떤 구원을 받았느냐? 믿음의 결국 영혼의 구원을 받은 거야. 그러나 이미 받았지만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의 구원을 이루라 라고 말씀하는 부분도 있어요. 그러니까 이미 구원을 받았지만 아직 우리의 구원은 완성되지 않았어요. 그래서 이 구원을 바라고 이 구원을 바라는 마음, 그게 마지막 날에 온전한 구원을 바라는 마음, 그게 우리의 구원의 소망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자, 두 번째, 복음이 주는 소망은 부활의 소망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내가 예루살렘에 올라가게 되면 서기관들과 장로들에게 수난을 당하고 마침내 장사되고 사흘 만에 살아나리라고 말씀하셨어요. 이게 부활이죠. 근데 모두가 예수님이 부활할 것을 듣기는 들었지만 믿지는 않았어요.
그래서 예수님이 부활하신 날은 그날 새벽에 단지 여자 몇 명이 예수님을 완전히 장례하라고 장례품을 가지고 무덤을 찾아갔어요. 그들에게는 그 부활이라는 소망이 없었어요. 그런데 그 여자들이 가서 보니까 천사들이 돌을 굴려냈고, 그리고 그 형상이 번개 같은 천사들이 거기에 있었어요. 그리고 그 천사들이 말했어요. 들어가서 봐라. 예수께서는 말씀하시던 대로 살아나셨느니라. 그게 부활이죠. 말씀하시던 대로 살아나셨어요. 이거를 바울 사도께서는 부활의 첫 열매라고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부활한 것은 예수님이 초실절의 첫 열매로서 부활하신 거야. 그분의 부활이 우리에게 소망인 거야. 우리도 마지막 날에 부활할 것이다. 예수님께서 지상에 계실 때 마지막 날에 너희가 내 음성을 듣고 내가 천사장의 호령과 나팔로 강림할 때 너희들이 생명의 부활로 그리고 혹은 심판의 부활로 나올 것이라고 하셨는데, 우리는 어떤 소망이 있습니까? 예수님처럼 생명의 부활을 할 것을 소망하고 있어요. 이것이 복음의 두 번째 소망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 이 복음의 소망은 이 영광을 바라는 소망이야. 영광을 바라는 소망. 사도께서는 우리가 바라는 것이 현세에서 잘 먹고 잘 사는 것이라고 생각한다면은 너희는 세상에서 가장 불쌍한 자라고 이렇게 말했어요. 그런데 우리가 바라는 것은 이 현세뿐이 아니라 장차 나타날 영광을 바라고 즐거워하는 거야. 사도는 로마서 5장 2절에서 우리가 이미 믿음으로 서 있는 이 은혜에 들어감을 얻었으며, 이미 얻었다고 말씀하여. 어디를, 어떤 걸 얻었다고 말합니까? 이미 이 은혜에 들어감을 얻었으며. 근데 이게 은혜에 들어갔다는 표현이 그 구약적 표현법에서 보게 되면은 이방인은 이방인 뜰까지밖에 못 들어갔었어요. 그런데 성소의 휘장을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실 때 휘장을 찢으셨고요. 그리고 휘장을 찢으시고, 성경을 보게 되면 은혜의 보좌로 나아가는 살길, 그 산길이 산길, 이 산자라는 산이라는 게 산을 뜻하는 게 아니고 맷산이 아니고 이게 살아있는 길이라는 거예요. 영어로는 리빙 웨이입니다. 그러니까 생명의 길을 열으셨어요. 그래서 사도는 제사장들만 들어갈 수 있는 그 길을 우리가 영원한 속죄를 이루신 그 피를 힘입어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갈 수 있는 이 은혜를 이미 얻어서, 그래서 우리가 영광을 바라고 즐거워한다고 얘기를 합니다. 바라고 즐거워하는 건 뭐냐면, 바라는 건 장차 나타날 내가 원하는 것이 이루어지는 것이 바라는 거죠. 그걸 즐거워하는 건 뭐예요? 즐거워하는 건 지금 마음으로 느끼는 이 영적이고 심적인 기쁨이에요. 근데 그것이 이미 이루어졌음을 얘기를 합니다. 아직 우리가 그 나라에 이르진 못했어요. 그런데 이미 우리는 그걸 미래에 나타날 영광을 끌어다가 즐거워할 수 있다고 얘기를 합니다. 그럼 우리가 바라는 그럼 영광이 뭐냐? 바라는 복음의 영광은 우리 몸이 변하는 거야. 성경은 만물을 자기에게 복종하게 하실 수 있는 자의 역사로 우리의 낮은 몸, 천한 몸, 멸할 몸, 우리의 죽을 몸을 자기 영광의 몸의 형체와 같이 변케 하시리라. 이게 얼마나 영광스러운 겁니까? 우리의 이 몸이 약해서 병들고 아프고 힘들고 고단하고 그러잖아요. 근데 자기는 예수님이죠. 영광의 몸, 그리스도의 몸의 형체와 같이 변할 것이라니까 생각만 해도 좋지 않습니까? 연세가 들면 다 쭈글쭈글해지시고 다 모양이 그렇게 훌륭하지, 늙으면 그렇게 되잖아요. 그런데 성경이 자기 영광, 하나님의 아들의 영광을 우리가 온전히 갖게 될 것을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에요. 마지막 날에 바다가 그 죽은 자들을 내주고 땅이 그 죽은 자들을 내어줄 때, 그때 우리가 영광의 부활을 하고 공중에 끌어올려 주를 영접하게 하시리니, 그러니까 주님을 거기서 만나는데 이거를 어린 양의 혼인잔치라고 얘기를 합니다. 어린 양의 혼인잔치에 들어갈 뿐만 아니라 이 첫째 부활에 참여한 자들은 어떤 복이 있느냐? 하나님과 그리스도의 제사장이 되어 1000년 동안 그리스도와 더불어 왕노릇하리로다. 이게 신분이 바뀌는데 우리의 신분이 하나님과 그리스도의 제사장이 되고 1000년 동안 그리스도와 더불어 왕노릇하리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게 우리가 장차 나타날 영광을 지금 이 땅에서 바라고 즐거워하는 것, 이것이 복음의 영광입니다. 이 복음의 영광에서 흔들리지 아니하면은 이 사람들은 좋은 복음의 일꾼이 되고, 그리고 장차 그 나라에서 상도 얻게 될 줄로 믿으시고, 오늘도 이 복음의 소망 세 가지, 첫 번째 구원의 소망, 부활의 소망, 영광의 소망을 바라고 즐거워하며 믿음으로 살아가는 복된 한 날이 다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